감사하고 나아갑니다. 영광의 왕, 영광의 주께. 할렐루야. 예, 할렐루야. 예.
저기 목사님 피크.
음. 음. 보름이도 쳐요. 예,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할렐루야. 당신의 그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 우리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우리가 이 땅에 살아있는 날 동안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그 하나님께 찬양드리며 나아갑시다. 호산나란 찬양은 어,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란 어, 말입니다. 예, 호산나. 성경의 용어 중에 호산나란 말인데, 호산나 호산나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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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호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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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은 곳에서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호산나 높이 왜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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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높이 돌리세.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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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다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 영광 영광 부분만 찬양합니다. 영광 영광 왕의 왕께 영광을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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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의 왕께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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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의 왕께 영광을 주의 이름 높여 찬양하라. 귀하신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 영광 돌리세. 아멘. 어, 나이 팔십이 되어서 하나님의 산에서 이와 같은 어, 나무에 이 불꽃이 임하는 광경 가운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모세죠. 모세는 나이 팔십이 되어서 자기가 사는 이유를 이제 알게 되었고, 그가 하나님께서 또 사십 년 더 살게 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이집트에서 건져내서 광야로 인도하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이제 살아가는 이유를 안다면 그보다 더 행복한 게 있을까요? 오늘 어, 우리, 우리 이제 더리엠 센터의 주제곡이 이 곡이 될 것 같은데요. 나는 아네. 예, 우리 호름이도 같이 반주함으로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호림이 반주하세요. 예.
첫음을 말해주세요. 안에 내가 살아가는 이유 불이 되는 것. 큰 불이 큰 산 모두 태우듯이 나를 쓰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 발 앞에 신을 벗고 기도하니 불을 주소서. 성령으로 연단받은 성령으로 연단받은 불의 사랑 되게 하소서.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 태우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부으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
할렐루야. 이 찬양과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제 내가 살아가는 이유를 알게 하소서. 내 삶을 주님의 제단 위에 드리오니 성령의 불로 나를 태워주옵소서. 주여 한번 부르 기도합니다. 주여, 나는 안에 내가 살아가는 이유를 되는 것, 작은 불이 큰 산 모두 태우듯이 불을 주소서. 주 발 앞에 신을 벗고 기도한 불을 주소서. 성령으로 연단받은 불의 사람 되게 하소서. 다같이 불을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 불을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 할렐루야. 거룩하신 우리 하나님이 이제 드림센터 위에 거룩한 성령의 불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회개케 하시고 성령의 불로 타오르게 할 것입니다. 죽어진 영혼을 살리게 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많은 청소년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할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령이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 모든 능력은 예수님의 보혈 안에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면 카포 하나 잡아야 됩니다.
주님의 보혈의 능력이 있습니다. 후렴 보혈 느리게 먼저 하고 일 절 들어갈 거예요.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피 믿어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죄에서 빠르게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 아멘. 육체의 정욕을 육체의 정욕을 이기리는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함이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이게 밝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밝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 구주의 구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중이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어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할렐루야. 이 시간 우리 기도할 때 어, 우리 드림센터에 우리 학생들이 오는 것을 가로막는 이 악한 영들이 있어요. 어, 제가 <laughs> 잠시 기도 안 하면 우리 학생들은 다 흐트러집니다. 그러나 또 기도하고 또 악한 영을 대적해서 쫓아내면 학생들이 움직여요.
이거 매일 경험합니다. 이 시간 우리 기도할 때 하나님 예수님의 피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 안에서 우리가 기도합니다. 우리 학생들을 이 자리에 오는 것을 가로막는 어둠의 영들은 다 떠나게 역사해 주시고, 오늘도 우리가 보혈 안에서 하늘문이 열리고 영광 주님을 뵙는 이 예배 자리로 역사 없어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늘의 천군 천사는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학생들의 그들의 발걸음을 그들의 손을 이끌어 이 자리로 인도할지어다. 은희를 인도할지어다. 도연이를 인도할지어다. 현준이를 인도할지어다. 장년을 인도할지어다. 태산을 인도할지어다. 명준을 인도할지어다. 정우연을 인도할지어다. 박종환을 인도할지어다. 할렐루야. 현우를 인도할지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김태성이를 인도할지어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상영이를 인도할지어다. 할렐루야. 민영이를 인도할지어다. 할렐루야. 영광의 우리 주님 감사함을 드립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보혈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주 예수님의 보혈 은혜와 사랑의 역사를 감사함을 드립니다. 예수의 보혈의 은사와 능력을 나타내 주시어서 오늘도 그 보혈로 정결하고 하늘문이 열리고 거룩한 내게와 생명사가 이 자리에 일어나게 하옵소서. 영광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높입니다. 할렐루야. 우리에게 예수님의 보혈을 주셔서 우리의 허다한 죄들을 대신해서 예수님이 그 피를 흘려주시고 이제 그 피를 언약의 피, 생명의 피로 우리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피를 마십니다. 나의 더러운 죄를 내어놓고 주님의 보혈로 오늘도 새롭게 되도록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아역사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영혼을 깨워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참으로 우리가 전에는 마귀에 당했으나 이제